오늘날 우리는 과학의 도움으로 눈이 빛을 받아들여 사물을 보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눈을 통하여 빛이 밖으로 나감으로 사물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이 사물을 보는 인식 원리를 적용해서 영적 분별과 관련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영적 상태가 어두운 사람은 영적인 분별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상태가 좋으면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사람이 엠마오로 내려가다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과 동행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내고 안식일 다음 날, 즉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날 예루살렘을 출발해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로 본문에 소개되는데, 이 두 사람은 함께 유월절 기간 동안 예루살렘에 머문 것으로 볼 때 부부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엠마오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기 이 모든 된 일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예수님과 관한 모든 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까이 이르러 저들과 동행하게 되셨습니다. 저들은 본래 예수님을 따르던 자로서 예수님의 얼굴을 익히 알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동행하는 이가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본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물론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은 과거의 모습과 많이 다를 것입니다. 고난에 지치고 힘들었던 예수님의 모습과 영광스럽게 부활한 예수님의 모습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동행하는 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가려진 눈은 육신의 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이 가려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런 질문을 하신 것은 저들의 눈이 가려진 것을 아시고 그 눈을 뜨게 하기 위하여 질문하신 것입니다. 두 사람은 슬픈 빛을 띠고 서서 글로바가 대답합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예, 예수님은 무슨 일이냐 이렇게 되묻습니다. 그러자 글로바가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글로바의 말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참 선지자로 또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킬 속량자로 믿고 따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대했던 예수님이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이 낙심한 마음은 예수님이 생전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 장로들에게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세 차례나 말씀하셨지만, 그리고 그 말씀대로 여인들이 무덤이 비어있다, 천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말한다, 이런 증언을 들으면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슬퍼하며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글로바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저들을 책망하면서 이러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나사렛 예수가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 모든 성경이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하십니다. 모세의 글은 모세 오경을 의미하고 선지자들의 글은 선지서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은 모세 오경과 선지서들을 제외한 나머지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하지요. 즉 예수님은 구약 성경 전체가 증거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엠마오에 가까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엠마오를 지나서 더 멀리 가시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남이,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예수님을 붙들고 간청합니다. 함께 우리와 유하시고 함께 식사하시지요. 그래서 예수님 그들과 함께 유하시고 같이 식사를 하십니다. 특별히 식사하실 때 예수님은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때 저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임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홀연히 예수님은 사라지십니다. 눈이 밝아진 저들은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리고 그 밤에 즉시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 보니 열한 사도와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저들도 자신들이 경험한 일을 말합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눈이 밝아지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글로바를 비롯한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가려진 저들은 예수님을 단지 능력 있는 선지자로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나라를 로마로부터 독립시킬 정치적인 그러한 속량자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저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의미도 몰랐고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과 동행하시는, 동행하는 이 사람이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전혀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 설명하실 때 그것을 경청함으로 그들의 눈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고 예수 믿어 구원받았지만 우리도 일시적으로 영적인 눈이 가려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방탕함으로 또 술 취함으로 생활의 염려에 빠져 있음으로 마음이 둔하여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영적인 눈이 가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영적인 눈이 가려지지 않도록 방탕함을 경계해야 되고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에 빠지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 가르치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영의 양식을 날마다 섭취해야 됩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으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설교를 경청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영의 눈이 밝아짐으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두 사람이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식사를 나눈 것은 주님과 교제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그저 내가 소원하는 바, 내게 문제가 있을 때 이 소원하는 바를 해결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라고 주님께 간청하는 것으로만 이해합니다. 물론 그것도 기도입니다. 하지만 더 기도의 중요한 내용과 목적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사랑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사랑 가운데 거하며 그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는 데 기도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 가운데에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우리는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눈이 밝아질 수 있습니다. 과거 유대인들이 사물을 보는 인식의 원리를 적용한다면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심령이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빛을 밖으로 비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매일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 영적인 눈이 밝아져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눈이 밝아지면 어떤 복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영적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고 우리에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두 사람은 예수님이 갑자기 사라진 후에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게 뜨겁다는 말은 원어적으로 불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불을 붙여 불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불을 붙여 불타게 하는 것이지요. 즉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저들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뜨겁게 하신 것입니다. 이 마음이 뜨거워진다는 것이 어떤 뜻입니까? 큰 은혜를 받고 마음의 감동을 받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저들의 눈이 밝아져 마음이 뜨거워진 것이지요. 경청하는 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뜨겁게 하신 것입니다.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하는 메시지가 파멸과 멸망의 내용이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종일토록 수치와 모욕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 괴롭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선지자로서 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너무나 괴로웠기 때문에 침묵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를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전하지 않고서는 괴로워 견딜 수 없는 것이지요. 사람들의 치욕과 모욕과 박해도 힘든 것이지만 주신 말씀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그의 마음이 뜨거웠다는 것입니다. 신약으로 넘어오면 오순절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 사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지요. 그때 베드로 사도의 말을 들은 유대인의 반응이 말씀에 큰 감동을 받은 모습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우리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죽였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어찌하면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느냐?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이 그들의 심령을 찔러서 이런 외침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회개하고 세례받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밝아짐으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는 경험은 오늘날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큐티할 때 마음에 큰 은혜와 감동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설교를 경청하실 때에 마음에 큰 기쁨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은혜는 설교를 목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말씀을 사모하고 경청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한 것입니다. 이런 예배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는 주님과 교통하는 기도 가운데 큰 감동을 받고 뜨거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고 큰 기쁨을 주시기 때문이지요. 말씀과 기도로 눈이 밝아져 마음이 뜨거워지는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 예수님의 함께하심이 느껴집니다. 사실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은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 가르쳐 주실 때 이미 영적인 눈이 뜨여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식사 중에 더 가까이 주님과 교제하고 특별히 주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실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님의 말씀에 눈이 밝아지기 시작한 저들이 주님과 함께 식사의 교제를 할 때에 더욱 눈이 밝아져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눈이 밝아질 때 함께 하시는 분이 예수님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성경에는 예수님의 함께 하심을 느끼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의 다음에 신앙 고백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은혜가 충만할 때만, 모든 것이 형통할 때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게 느끼지만, 사도 바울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런 위대한 신앙 고백이지요. 우리도 사도처럼 그렇게 신앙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함께 하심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함께 하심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경험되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까? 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예수님의 함께하심을 느끼고 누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눈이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는 기쁨을 누리시고, 이를 통하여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 복음의 증인이 됩니다. 글로바와 또 다른 사람은 눈이 밝아졌을 때 한밤중이지만 즉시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열한 사도들과 모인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경험하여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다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즉 저들은 자신들이 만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한 것입니다. 이처럼 눈이 밝아진 사람은 복음의 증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남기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앞서 눈이 밝아진 사람은 순종을 통하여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순종의 핵심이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사실 복음 전파는 누구에게나 부담스럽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기독교가 조롱받고 비난받는 이런 시대 가운데서는 더욱더 복음 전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적인 눈이 밝아진 사람은요, 그것보다도 내가 정말 이 죄인이 값 없이 은혜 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가 앞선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조롱받고 비웃음받는 그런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내가 이런 은혜를 어떻게 잊을 소냐, 이 감사함을 어떻게 내가 외면할 소냐. 그래서요, 기도로 준비하고 담대히 복음 전합니다. 지금 우리는 하반기 다함께 전도주일을 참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전화번호를 아는 지인 중에서 이번 기회에 꼭 예수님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 태신자로 작정하시고 그분들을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자로 안부를 서로 물으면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매주 금요일에 유익한 감동적인 동영상을 이제 카톡으로 문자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마음에 다소의 부담감이 있을지라도 순종함으로 복음 전파 사명을 감당하는 분들, 영적으로 밝아진 자들임이 분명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에 미국의 스콘 여사가 찬송시를 작시했고 이것이 찬송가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함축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찬송시를 소개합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그녀는 계속 고백합니다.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내 귀로 밝히 들을 때 내 기쁨 한량 없겠네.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자신의 핏값으로 사심받은 우리가 영적인 눈이 닫힌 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눈이 밝아진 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도의 교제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뜨거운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정말 은혜에 빚진 자로서 감사 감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으로 쓰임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때로 우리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에 빠져서 마음이 둔하여 눈이 가려진 자로 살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로 깨닫고 회개케 하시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늘 기도로 교통하면서 순종하여 영적인 눈이 밝아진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뜨거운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나를 버리지 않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며 은혜의 감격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